쭈니.
So welcome to my my daughter.
<laughs> 저달? 유마, hello. 유라, hello.
응, 여기.
귀여워. 여기가 유캔서프 instructor 쭈니의 집이고요. 쭈니와 쭈니 형과 함께 낚시하러 갑니다. Your house?
Yeah, this is my
Hello, brother. Hello, hello. Hello. 낚싯대랑 거기도.
와.
와, 야, 총 같다, 그치?
어.
손잡이랑 이래가지고.
Spear, spear. 와, 멋있다.
사진 찍어준다고. 어, 자기야. 사진 찍는다고, 이렇게. 사진 한번 찍자.
네.
이런 식으로 기념샷을 하나씩 찍습니다. 아, 이거 고무줄이 진짜 빡빡하네.
응.
오, 오빠,
개빡세더라, 얘.
우와.
배 빵꾸 나는 거 아니야? <laughs> Tuna?
멋있다.
Tuna?
박제했네, 발라서.
이거 봐봐. 우와.
얼마 될까?
와, 크다. 자, 우린 이제 배를 타러 갑니다. 어, 지금 한 시 정도 됐는데, 짜잔. 바로 앞에 이렇게 배가 있어요. 어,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서 배를 타나봐요. 낚싯대를 실어줘요. 물만 오면 됩니다.
아, 탔다 있네.
이제 초장이랑 젓가락 같은 거랑 물은 챙겼어요.
있네.
어, 쿨러도 있네. 쿨러도. 어, 배를 탑니다. 이렇게 물도 많이 실어주네요. 오. 여기 에디씨 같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 대결.
어, 배대결?
대결. 대결.
배 대결! 자, 이렇게 여기 네 명과 저기 네 명이 출발할 거예요. 와, 힘세다.
아, 새우. 미끼 생새우네.
힘세다.
자기야, 자기야. 이거.
생새우야?
어, 좋아, 좋아.
오, 튄다, 튄다. 와, 간다, 간다, 이제.
어,
근데 배가 되게 튼튼해.
어, 그래, 좋다.
어, 위에, 위에 천장도 있어가지고, 저희 천장 없을 줄 알고 약간 옷을 다 싸매고 왔는데. 어, 괜찮네요, 배가.
지금 보이, 파도 치는 게 보이는 저지가 오늘 저희가 아침에 서핑했던 베이비 리프입니다. 와, 아침에는 여기 서핑하고 오후에는 낚시하고 강행군입니다. 끝에 파도 오는 거 보이죠? 와, 이제 파도가 있어서 물이 튀어요. 물 튀어. 자, 시작을 해서 시동을 끄고 생을 해줘요.
어, 어, 아,
생새우. 어, 꽁술이랑 그래.
Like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생새우 미끼 낚시는 처음 해봐요.
어?
끝. 그죠?
아,
튀어나왔네. 이렇게 넣어. 오케이, 끝.
오케이. 어, 바, 바닥 찍고 몇 미터? <laughs>
To, to ground?
조류가 일로 가네.
Ini.
Current. 엉덩이 떠있대.
할 수 있다. 내가 통통 찍을 만큼 해라. 살짝 내려라.
통통 찍는 게 아니야.
통통 찍으라 했는데? 그라운드, 통통통.
그라운드 통?
어, 통통 찍으래. 어, 좀 더 풀어가지고 통통 찍어.
아, 아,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아보자.
자, 보자.
여기 쳐다보고.
와, 물 엄청 빨리 가는데?
조류가 세나?
어.
조류 센데.
봐봐. 물이, 물이, 줄이 저기 가 있어.
그러게 엄청 빠르네. 자, 이렇게 한 명, 두 명씩 낚시 준비를 합니다. 띠가 끼워주는 새우. 발리 fish is smart?
똑같은 느낌.
Ya,
Oh my god.
같은데?
거 아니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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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쭉. 어, 뭐야? 누구 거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포인트 무브 한대요. 어? 약간 이동했습니다. 조류도 있고. 내려볼게요. 슈! 가보자구. 지금 한 포인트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해보고 또 이동하고 조금씩 이동하고 있어요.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너무 멋있어.
선장님이 조용히 한 마리 잡았어요.
너무 멋있어.
아니 이게 있네?
이게 있네.
어, Fish name?
Fish name? 빨라.
발라, 발라.
엄청 미끌미끌하고 입이 엄청 무섭게.
한국 놀래미 같은데, 어, 이 주둥이가.
아니 선장님 조용히 그냥 한 마리 낚아보는데 우리 그냥 개 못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다시 일단 물고기 있는 거 알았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크기는 얼마나 되는 것 같나요?
크기는 이십 센티미터.
두 마리 잡아요.
파이팅! 파이팅!
예, 오케이, 알았어, 이제. 이제 바,
One zero zero zero.
이게 막, 나 낚싯대 거치대 생겼어. 아까 저두아웃에서 십오 분 정도 배를 달려서 스랑안으로 왔습니다. 포인트 이름은 여기 약간 안 잡히면은 빨리 하는. 와!
와!
빨간 고기 터치를 했습니다.
야, 도착하자마자. 우!
아, what fishing?
아, 쟁각 쟁각 쟁각.
깨끗?
야, 나이스.
Very, 어, 언니 진짜 맛있는 거래요.
우! 우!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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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사이 당겨, 사이 당겨.
오, yes.
가자, 가자.
와.
올려, 올려.
어.
우! 우! 나이스. 히히히.
와.
<laughs>
이거는 갱꺼? 갱꺼?
Very good.
Very good. 갱꺼.
아, very good, 됐고.
아까 언니가 잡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 제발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오, 크다.
위!
우와, 뭐야?
위, 쥐치.
우와.
와,
보여줘, 보여줘. 네, 여기.
깬다 올려.
어, 저기. 우와, 쥐치 아니야, 쥐치?
우와, 우와, 진짜 단단해.
쥐치.
뭐야, 이거.
우와, 빵이. 와, 한 건 했네.
우와. 아니, 얘 호황 물더라고.
야모.
와, 피난다, 피난다.
와, 잡았다.
와, 와, 언니 두 마리.
어.
와, 선미 언니 거 두 마리째 잡았네요.
오, 이쁘게 생겼어. 내가 촉수야.
이야, 맞네.
와, 저것도 이쁘다.
자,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 벌써. 형부. 이거는,
오,
오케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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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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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영상, 영상.
오케이.
야, 뭐야, 뭐야, 뭐야.
스내퍼.
와, big snapper.
야, big snapper.
Big snapper. 우!
우와.
예.
우와, 오빠까지 하면 어떡해.
나이스.
와, 오빠 근데 진짜 크다.
어, 어, 완전 손맛 좋았겠는데.
그 약간 긴장이 좀 하다, 확실히.
평소에도 먹고. 저 쥐치 쟤는 느낌이 확 오긴 하더라.
오, 잡았다. 와우.
어? 누구?
와우, 또 짜무 잡았어요.
오.
아, 짜무!
짜무 피시네.
그루퍼.
어, 우와, 자무가 잡았어요. 그루퍼.
그루퍼, 그루퍼.
이러고 있으니까 예전에 좌대 갔는데 낚시 안 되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 I'm hungry. 선장님이 준비한 쿠키를 먹어요. 코코넛 향 나는 초코과자.
아,
음, 코코넛 향이 너무 많아.
음.
맛있네. 배가 너무 고픈가 봐.
음.
첫 포인트 이동을 합니다. 이제 약간씩 돌아가면서 우리 왔던 그 항구에 점점 돌아가면서 포인트 이동을 해요. 포인트 이동을 해서 낚싯대를 또 내렸습니다. 발리에서 indonesia 어, 말할 때 약간 야를 많이 붙이는 것 같아요. Sorry ya,
Maaf ya.
아, ya, ya, what?
Ya. Maaf. Maaf.
야는 what, what, what mean ya?
Yes.
Yes?
Sorry, yes.
야.
Yes. <laughs> Sorry입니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편하게 낚시하네.
Oh, I get it.
Wow!
오!
야, get it!
Oh, ini mana mana? Eh.
아!
빨강고기.
Man.
야.
야, 잘해.
자무, 자무가 다 잡아줍니다. 먹을 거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잡힐 때까지 포인트 이- 이동을 합니다. <laughs> 뭐 십 분, 오 분 만에 안 잡혀? 어, 가자 하는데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문의를 했을 때 뭐 우리 뭐 먹을 수 있냐 뭐 이런 거 했을 때 당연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이유가 있었어. 그리고 두 번째는 자무가 잘 잡아요. 쭈니 배 말고 자무 배 타서 다행이다. <laughs> 쭈니 배는 뭐 물고기 구경도 못한 거 아니야? 아니다, 근데 이동 안 하는 거 보니까 거기서 좀 잡았나 봐.
Here.
오, 잡았다, 잡았다.
Oh. Yeah, get it.
자무, 자무. 예, 자무 캐치. 보자, 보자. Wow, wow. Good. What is snapper?
Snapper.
어, 비.
네. 네.
오, 스내퍼 잡았어요.
Nice!
Good. 와, 오빠 오늘 진짜 배에서 제일 많이 한 거 새우 키우기. 그래도 새우가 날아간다는 게 어디야. 내 새우는 꼼짝도 안 해.
한 번씩 바꿔, 세세요.
에디가 바꿔주고 있어.
아, 바꿔줘야 돼.
새우가 헐어서 바꿔주고 있어. 새우가 없어서 바꿔주는 게 아니라.
물에, 물에 불어가지고.
아니, 몰라. 커, 점점 커지는 것 같기도 해.
또 바꿔줘야 돼.
야, 등이 뜨겁다. 등이 뜨거워. 괜찮다, 자기야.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옆으로
Many fish, come on.
오네요. 보트가 상당히 작기 때문에 멀미를 하시는 분들은 미리 멀미약을 드시고 오셔야 됩니다. 저희는 다 먹고 와서 멀미는 안 합니다. 근데 이게 또 미끌림은 없네요. 지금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 자, 어, 맨 처음에 잡았던 작은 거는 저기 미끼로 쓴 것 같고요. 이렇게 잡았어요. 자, 지금 잡은 거를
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쿨러에 집어넣어요. 물어보니까 저기 스내퍼랑 빨간 고기는 새로 써먹는다고 하네요.
제 친구들 같이.
You wanna try the trolling?
Yeah?
You wanna try trolling? Go around with uh with a one one person of
Trolling? Yeah.
아, trolling?
trolling because bottom no many fish.
Yeah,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You wanna try?
Yeah.
yes, yes, yes.
Okay.
We looking for ikan
트롤링이라고.
Uh, bonito.
and bonito.
Yeah.
Bonito 뭐야?
어, 몰라.
What is bonito?
Fish, fish name.
네.
Fish name bonito.
네.
It's uh, like tuna.
어.
Tuna,
Tuna.
Uh, look like uh, look like tuna.
아.
Big fish?
Yeah, bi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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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Popping? Popping?
Popping now trolling.
Trolling. 어.
아, trolling이라는 낚시법을 이용해서 tuna 비슷한 건 bonito라는 fish를 노려본다고 합니다.
Uh, you can uh
예시, 자기가 한번 해봐봐. 한 명만 할 수 있대. 자기가 해봐.
or we change the spot.
나도
루어로 뭘 하나 봐요. 어, 삼십 분 정도 해보고 없으면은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지금 아까 그 포인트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보트를 타고 왔는데 boiling이 보입니다. 보니토가 약간 tuna, tuna 같은 거라고 하는데 일단 한번 기대해 볼게요.
이,
와, 지금 와, 새들이 여기 물고기를 잡아먹기 위해서 거의 다이빙을 하고 있어요. 물고기가 많다는 뜻이겠죠? 어, Nice, nice, nice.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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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잡았대 벌써. 그냥 아, 이거 하고 낚싯대를 하고 지금 보트를 이동하고 있었네요.
어? 하고 있었던 거야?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거의 자무가 다 자무가 다 잡아주는.
아, 빨리 빨리.
어? 있어?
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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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어, 좋다 좋다.
우와, 뭐야, 뭐야?
와!
뭐?
와! 와! 방어같이 생겼는데?
와, 마사지!
방어 같은 거야?
어.
이야, good!
와, 대박!
예!
와! 마구스!
Good! 먹었어.
Try again.
쿨러에 넣을까? 쿨러?
재밌어, 마사지.
와, 봐봐.
마사지 마사지.
들어. 와, good. 얘 크기가 한 어느 정도 될까?
한 삼십에서 삼십오.
어. 아, 오케이.
와, 맛있겠다. 우와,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지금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낚시줄을 풀어가면서 보트를 운전해서 어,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
네, 이렇게 지금 보니까 trolling은 어, 루어를 던져놓고 이거는 그냥 던져놓고 우리가 보트로 편하게 이동하는 게 trolling인 것 같습니다. 아, 편하네요. 팔도 안 아프고. 자, 지금 민기 오빠는 물러나고 현미 언니가 이번에는 낚싯대를 잡았어요. 바로 잡히면은 진짜 이 언니 어복 인정입니다. 우와, 역시 언니! 와, 언니 봐봐.
Oh, go fighting, fighting, fighting.
이야, 오케이, good. 와, 오, 오, yes. 끝, 끝.
오, Oh.
왔어, 왔어. 오, 왔다. 와.
예.
어, 역시 언니 어복.
Ini
아니야. 네, 간다. 자, 한 번이면 간다. 방금 좀 건드렸어요. 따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우리 여기서 sunset 보겠다. 예쁘겠다. 자기 회 치고 있을래? 어. 언니, 저기 회 치는 거 한번 찍어줄래요? 나 지금 그냥 흔들고. 오! 야! 이거!
나.
왔다, 왔다, 왔다.
와이 히트.
히트!
나이스.
아.
잡았습니다, 드디어! 아, 아.
왔다, 왔다.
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빡세?
성공, 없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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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자.
보니또! 역시. 좋다, 좋다. 어, 어, 크다.
아이 몸매 생 몸매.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드디어 한 마리 다 잡는 것 같습니다. 보니또 big. I think one meter.
One meter.
이야.
오고 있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내일 paddling 못해.
오케이, 스톱.
자, 오케이. 오케이, take picture.
예. 오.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 잡았습니다.
오.
저도 드디어 잡았습니다.
와, 이거 크다.
어, 여기 배 위에서 또 회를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형우가 회를 바로 떠준다고 해요. 그게 아니면은 원래 저기 못에 가서 회를 떠주는 것 같은데 형우가 바로 여기서 어, 떠줄게요.
오, 살아있다, 살아있어.
일단 피를 빼고 있어요. 비늘 없어?
비늘 없어. 와, 알 있다, 알.
어, 맞네. 그 와중에 sunset 바로 보이네요.
자, 이제 sunset을 보면서 이렇게 아까 먹었던 과자 쓰레기에 막 썰었습니다. 두툼하게 썰었어요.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아.
<laughs>
우리네 무슨 거야?
맛있어요?
아, 맛있어.
뭐 같아요? 방어 같은 거 있어요. 방어?
아, 맞아, 맞아. 방어랑 느낌이 있어.
하나도 안 나.
손질 엉망이었는데.
응?
발리에서 회를 먹다니.
먹자마자. 뭐? 근데 되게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어. 부드럽고요. 살짝 기름지고 바로 잡아서 해서 그런지 피가 덜 빠졌는데도 비리지 않고 맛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쭈니네로 가서 먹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한두 시에 예약하면은 집에 가면서 배에서 sunset까지 볼 수 있네요. 너무 예쁩니다. 근데 다들 지쳐있어요. 음, 오늘 쭈니 집에 왔어요. 여기서 요리를 하고 숙소에서 먹기로 했어요. 역시 서핑하고 낚시까지 했더니 너무 피곤하네요. 지금 저희가 일단 먼저 캠프에 왔고 쭈니 내에서 요리를 해서 갖다 준다고 해서 먼저 캠프에 왔습니다. 피곤합니다. 매우. 근데 내일 새벽에 또 서핑이야. 전지훈련이네요. 서핑 전지훈련. 쭈니, thank you. <laughs> 일단 쭈니가 회를, 회를 빨리 떠서 먼저 갖다 줘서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
네.
아직 요리는 안 왔는데 회부터 먹어볼게요. 또 캠프 사람들이랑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저희는 그래도 맛을 봤어요.
잘 먹어보겠습니다.
드세요.
음, 참치 맛인데?
그 참치 회덮밥에 참치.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열로 조리한 것도 오고 있대요.
음.
쭈니가 배달 왔어요. 쭈니 고제.
이게
와. 야.
어, 이거 또 온 거야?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이거 잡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헐, 귀여워.
우리 새우.
새우.
아, 새우 미끼, 미끼 남은 거.
먹어보자.
먹어도 돼?
새우 살아있었어.
볼게요. 와, 이거 봐봐. 약간 이거는 구이.
찍어 하세요.
음, 맛있겠다.
아, 냄새가 일단 우리나라야.
와, 새우.
어.
엄마가?
와, 미끼, 미끼가 되게 신기하다.
이게, 이게 발리
맛있어.
미끼 너무 궁금하다, 미끼.
미끼 맛있어.
이거 약간 맥주 같은데?
미끼 먹고
나도 미끼 한입 먹어야겠다.
미끼 맛있어.
어, 맛있어.
음, 이것도 맛있어.
미끼 진짜 맛있다.
치킨구이. 아니,
미끼 진짜 맛있네.
생선구이. 맛있어.
어머, 이게 양이 누가 있대? 살이 되게 실하다.
살이 되게 부드럽다.
근데 이거 우리가 잡았다는 게 뭔가 신기하다.
그러니까.
지금도 막 그렇게
생선마다 다 맛이 달라. 좀 단단한 애 있고 부드러운 애들 있고 그런 것 같아.
음.
오늘 어땠나요, 낚시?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